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우선 때는 1999년도의 여름이었고요. 당시 부모님께서는 지인의 장례식장에 급하게 출발을 하셨고 집에는 저하고 동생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당시 저는 초등학교 4학년이었고 동생은 초등학교 3학년으로 한 살 터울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TV에서 해주는 공포방송, 전설의 고향이라든지 아니면 토요미스테리 극장 같은 거에 애청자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그런 무섭고 자극적인 프로그램 본다고 엄마한테 종종 혼나긴 했지만 그렇게 혼나면서도 밤늦게까지 안 자고 이불 뒤집어 쓰고 보는 그 재미는 진짜 최고였습니다. 그날 저녁도 부모님은 장례식장에 가시고 저와 동생만 남았을 때였는데 동생은 일찍이 잠이 들고 저 혼자 거실에서 토요미스테리 극장을 재방송을 보고 있었습니다. TV를 잘 보고 있었는데 저희 집 거실에서 현관문이 이렇게 곧바로 보이는 구조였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현관문 밑에 있는 우유통 구멍 있잖아요. 거기가 갑자기 확 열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열려면 외부에 있는 이 철로 된 덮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옆으로 밀고 손을 집어넣어서 안쪽에 플라스틱 덮개를 밀어야만 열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근데 이게 그대로 열리더라고요. 그렇게 열린 상태로 한 5초 정도가량 유지하다가 그대로 다시 닫혔습니다. 근데 이 우유구멍 구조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바람이 세게 불었다 한들 현관문 외부는 철덮개로 되어 있어서 이거 웬만한 바람으로는 절대 열릴 수가 없거든요. 저는 어린 나이지만 진짜 찐으로 공포감을 느끼고 보던 TV를 끄고 급하게 동생 옆으로 가서 벌벌 떨다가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잠에서 깨서 주무시고 계신 부모님을 흔들어 깨웠어요. 그리고 나서 어젯밤에 일어났던 제가 목격한 그 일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부모님께서는 야, 네가 밤늦게 안 자고 맨날 무서운 TV 프로그램만 보니까 그 헛것 본 거라고 혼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내가 무서운 걸 많이 봐서 헛것이라도 봤나? 이런 의심을 가지고 그날 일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열흘도 지나지 않아서 저는 평소엔 눌리지 않던 가위 눌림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항상 동생이랑 같이 잤음에도 불구하고 저만 가위에 심하게 눌리게 된 거예요. 너무 가위에 심하게 눌려서 숨도 못 쉬고 캑캑대다가 막 울면서 깨기도 하고 이제 주기적으로 가위에 눌리기 시작했는데 항상 잘 때마다 가위에 눌리니까 제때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을 먹어도 항상 맛없이 깨작깨작 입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밥도 며칠간 안 먹었거든요. 부모님 생각하시기에는 아무 이유가 없었는데 어린애가 계속 가위에 맨날 시달려가지고 잠도 못 자고 있지, 밥도 못 먹지. 그러자 이제 부모님께서는 걱정만 쌓여갖고 하루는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학교를 끝까지 마치지 못하고 조퇴를 하고 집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께서 약을 챙겨주셔가지고 약 먹고 약 기운에 잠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누가 흔들어서 저를 깨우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야? 이러고 눈을 떠서 보니까 엄마가 옆에서 막 눈물을 흘리시면서 저를 안고서는 막 흔들어 깨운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엄마 말로는 제가 약을 먹고 이제 자는 모습까지 보고 난 뒤에 거실에 나가서 집안일을 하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빨랫감 정리하신 걸 저희 방에 넣어놓으려고 들어오셨는데 제가요, 몸을 한 손으로 바닥을 지탱하고 45도 각도로 비스듬하게 상체만 세워가지고는 막 방 천장을 보면서 뭐라 쭝얼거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엑소시스트 같은 거 보면 완전 흰자만 보이는 그런 막 이상한 형체들 있잖아요. 그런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놀란 엄마가 한참을 흔들었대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눈을 뜨고 나서 저는 그 기억이 없는 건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어머니께서는 얘가 정말 심각하다 싶어가지고 몸에 좋다는 약들은 전부 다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이었거든요. 당시 제가 살던 아파트가 옛날 아파트다 보니까 이렇게 복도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원인 모를 악취가 아파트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필이면 그때가 여름이었는데 바람 불 때마다 그 냄새가 엄청 심하게 날려왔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그 관내 방송으로도 악취가 너무 심하니까 음식물 쓰레기는 바로바로 버려달라고 그렇게 수없이 방송을 하면서 알렸어요. 하지만 그 악취는 전혀 잡히지 않았고 그러던 하루는 관리사무소 관계자들이랑 부녀회 같은 아주머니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모여가지고 악취의 근원지를 한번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아파트 층층마다 돌아다니면서 확인을 하고 다니셨고 당시 제가 살던 아파트는 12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총 12층이었단 얘기예요.
그런데 그분들이 5층 복도에 모이셔가지고는 이렇게 어디서 냄새가 나나 하고 돌아다니고 계셨는데 갑자기 그 순간이었어요. 그 계단 위층에서, 그러니까 6층이죠. 관리사무소 아저씨가 여기서 냄새가 난다고, 찾았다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르르 6층으로 다 몰려서 올라갔고, 그때 엄마하고 저도 주민들 따라서 그 6층으로 따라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6층으로 올라가니까 그 은은하게 풍겨오던 냄새는 더욱더 심해졌고, 냄새 나는 곳은 다름 아니라 바로 저희 집 윗집이었습니다. 관리사무소 소장님은 막 안에 누구 계시냐고 문을 두드리고 열려고 해봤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안에서 아무 반응도 없었고, 그렇게 경찰서에 급기야 신고를 하기에 이르릅니다. 여기 6층 어디에서 시체 썩은 냄새가 난다고. 그렇게 출동한 경찰이 이제 안에 누구 계시냐고 확인을 했는데 문을 안 열어주니까 그 문을 강제로 개방을 했습니다. 그렇게 문을 강제로 열고 경찰분들이 들어가시자마자 곧바로 코를 막고 나오시는 거예요. 집을 빠져나와서는 하면서 헛구역질을 하셨고, 다른 입주민들은 주변에서 아 진짜 안에 뭐 시체라도 있는 거냐고 그렇게 물어보면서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경찰분들이 통제를 하신 거예요. 들어갈 수가 없게. 그러자 이제 주민들을 대표해서 관리사무소 소장님만 들어갈 수가 있었거든요. 경찰 동행하에. 그런데 그 방 안에 수십 마리나 되는 고양이 사체가 널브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소장님 말로는 며칠째 그 아파트 주변을 돌아다니는 길고양이들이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더래요. 한 마리 한 마리씩. 그래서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었는데 그 길고양이들이 전부 다 이 집에서 죽어서 나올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대요. 해당 집주인은 경찰분들이 계속 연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닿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여 급한 대로 그 고양이 사체들만 치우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엄마는 저를 데리고 급하게 집으로 돌아 내려왔고, 엄마는 살다 살다 이런 일이 우리 집 바로 위에서 생기냐면서 무섭다면서 아빠한테 전화를 하셨고요. 저는 방 천장을 올려다보면서 아, 그동안 내가 가위에 눌린 것과 현관문 우유통 구멍이 열렸던 이유가 그 윗집과 관련이 되어 있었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좀 진심으로 오싹하더라고요. 근데 마냥 그 집에서 살기가 부모님께서도 좀 찝찝하셨던 모양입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저희 집은 급하게 이사를 갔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사를 가고 난 뒤에는 저는 두 번 다시 가위에 눌리지 않게 되었습니다.